아이 팔경력 등지 간보려.
안녕하세요. 이시대 한자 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아주 재미나게 배워보겠습니다. 자, 한자는 글 공부를 할 때는 재미나게 배워야죠. 자, 오늘은 보니까 이게 이제, 시, 이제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 보니까 열 번째 나오는 음, 이 부수자는 아이아입니다. 아이아. 우리 한국에서는 이걸 어진 사람인이라고 그래요. 삐침별에 이렇게 니은 숨을 언을 하는데 여기 보니까 아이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인의 변형이라 그럽니다. 사람인의 변형. 이 밑에 올 때, 글자의 밑에 올 때, 이 이렇게 비침별에 니은하고 이, 음, 쓰면 되는데, 자, 이거를 우리 한국에서는 어진 사람인이라고 그래요. 어진 사람인, 어진 사람인. 그래서 밑에 오기 때문에 어진 사람인 발이다 그래요. 우리 사람이 머리, 몸, 발이 있듯이 위에 오만 머리, 아래에 글자가 오만 발이라 그럽니다. 발. 우리 진짜 발, 발이 밑에 있죠. 그죠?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사진을 찾아보시면은 처음에 어진 사람인, 은희 사람이라는데 이거 틀렸습니다. 이게 어진 사람인, 그 다음에 아이, 아, 이렇게 나옵니다. 아이, 아. 이럴 때 두 가지가 있을 때 어진 사람인은 사어예요. 사어. 죽은 말, 쓰지 않는 말입니다. 그게 아이아는 중국의 간자체에 바로 이 아이아라고 사용을 합니다. 이게 아이아라고 이제 아, 자 하면 뭐예요? 이게 아, 자, 아이가 됩니다. 아이. 중국 그 간자체로 쓰게 되면은, 그러면 여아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쓰면은 여아가 되겠습니다. 여아. 실제로 중국에서 쓰는 글자입니다. 간자체. 그러니까 우리 그 아동용품을 사거나 하면 지금 중국에서 많이 물건을 사게 되죠. 그때 이렇게 이런 글자가 이게 오면은, 아, 이거 아이구나, 아이. 이렇게 읽을 수가 있겠죠. 이걸 어진 사람이라고 외워놓으면은 전혀 쓸 수가 없게 되는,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대 한자라고 그럽니다. 이 시대 한자. 제가 육십구 세에 중어중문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중어중문학과를. 자, 여기 보니까 요렇게 돼 있네요. 그죠? 요렇게. 그래서 아이, 차일드죠. 차일드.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아이아는 글자를 많이 만들진 않았지만 한 십여 자 정도가 상급 안에 포함되는 게 한 십여 자 정도 되겠습니다. 자, 어진 사람인 아이아 할 때 이거를 아이아로, 아이아로 외워놓으면은 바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아, 어진 사람인. 그래서 어진 사람인 발이라고 그래요. 보니까 글자가 이렇게 밑에 좀 더 왔네. 그죠? 그래서 사 밑에 왔죠? 이게 부수가 되겠습니다. 부수자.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는 이렇게 밑에 와서 어진 사람인 발이라고 하는데 이걸 아이아라고 외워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아의 완전자는 바로 위에 절구구입니다. 이게 절구구, 절구구. 우리 절구 할 때 절구를 말하는 거예요. 절구. 그리고 삐친별의 통알곤 이렇게 해주고 달아주고 밑에 아이아를 붙이면 이게 완전한 아이아가 되겠습니다. 아이아, 아이아. 자, 중국에서 이게 복잡을 하니까 위에 절구구를 없애버렸습니다. 자, 절구구만 없으면 어떻게 돼요? 쓰기 쉽죠? 그러니까 아이아를 쓸 때, 우리가 한국에서 쓸 때 절구구 아이아를 써야 되죠. 구아죠, 그죠? 구아. 그럴 때 위에 절구구가 없어도 바로 아이아다, 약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쉽겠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이거를 이렇게 위에 절구구 아이아 해서 이걸 아이아로 씁니다. 아이아예요. 상급에 포함되는 글자니까 잘 외워야 되겠습니다. 이게 구안에, 그죠? 구아, 아이아, 구아, 아이아. 절구구 머리에 위에 오니까 절구구 머리에 아이아 발, 아이아 발, 머리 발, 머리 발. 자, 어떤 분은 두이의 아이아, 두이의 아이아는 어떤 원, 어떤 원, 어떤 데다, 그런, 그런 뜻이죠. 어떤, 처음, 시초, 우두머리, 두목, 임금, 이런 여러 가지 뜻을 나타냅니다. 대표 훈음은 어떤 원이 되겠습니다. 어떤 원, 어뜸이다. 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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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맏형이죠. 맏형, 형, 형은 입구. 자, 입구에 아이아, 구형이네. 구아네, 구아, 구아, 형, 형. 그 다음에 빛강이죠. 빛강은 이게 통할곤, 점 두 개쯤 이게 원래 작을 소자예요. 작을 소. 자, 작을 소. 작을 소인데 위에 글자가 이렇게 오다 보니까, 위에 오다 보니까 이렇게 점을 이렇게 다른 글자하고 합치기 위해서 모양을 바꿔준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한일, 한일, 아이, 아는 빛, 광, 우리 햇빛, 그런 어둠을 물리치는 빛을 말하는 거죠. 빛, 광. 그래서 이거는 우뚝할 올이라고 합니다. 우뚝할 올. 어, 개별자로는 사용을 안 하지만 이름이 우뚝할 올인데 다른 글자하고 합쳐질 때 이렇게 보니까 어떤 원도 한일에 우뚝할 올이네. 그죠? 요거는 작을 소에 우뚝할 올이 되겠네. 그죠? 우뚝할 올. 이 우뚝할 올도 다른 글자하고는 많이 합쳐져 글자를 만듭니다. 네, 아이 아로 외워놓으셔도 되고, 어떻게 나오면은 우뚝할 올 하고 외워도 되겠습니다. 아이아, 아이아는 비친 별에 니언 하고 갈고리를 해주면 되는데, 아, 이거를 니언은 숨을 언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이름이 있습니다. 니언, 니언, 숨을 언, 숨다 하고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니언은 일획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니언은 일획. 그 다음에 아이아는 절구구의 아이야, 절구구의 아이야, 절구구, 절구구의 아이아는 아이야 완전자, 우리 한국의 아이야 완전자가 되겠습니다. 완전자. 좀 쓰기가 어렵죠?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이 절구구는 양손을 이렇게 깍지 끼듯이 했다고 그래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손 모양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손 모양, 절구구는 이렇게 이렇게 무엇을 잡는 모습을 그린 그림이다 그래요. 이렇게 손을. 그래서 이것도 손하고 관련된 글자가 되겠습니다. 으뜸 원. 으뜸원은 두, 이에 아이아, 이야, 이야, 그죠? 이야는 어떤 원, 아이가 둘이네. 어떤 놈. 구와, 구와, 입구, 입구의 아이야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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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대표 훈음이 되겠습니다. 형, 형. 구와, 구와, 작을 소, 작을 소에 한일에 아이야, 예. 아이야 발, 아이야 발, 어진 사람인 발, 아이야 발. 자, 이제 우리가 어, 그 정확하게 대표 훈음을 알아야 되는데, 이 어진 사람인 이런 거는 완전자가 우리 한국에서는 완전자가 아니에요. 우리 한국에서는 어, 다른 글자하고 합쳐져야 글자를 만들죠. 이런 글자는 이름을 여러분 마음대로 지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어, 여러분이 원래 애기를 놓거나 하면 어떻게 돼요? 이름을 자기 마음대로 짓, 짓죠. 어, 여러 가지 그 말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중에 기억하기 쉬운 한 자만 어, 외우면 되겠습니다. 한 자만 가지고 이름을 지어주면은 이름을 불러줘야지 글자를 쓸 수 있겠습니다. 이름을 절구구, 그죠? 절구구, 구와, 구와, 구와는 아이아 완전자, 아이아 완전자. 절구구가 없어도 아이아라고 배워놓으시면은 바로 중국의 상품 같은 걸 사면은 바로 아이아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을걸 이두인, 을걸 이두인, 그죠? 그 다음에 아이 팔경멱, 아이 팔경멱 하면은 다섯 자를 즉시 외울 수 있겠습니다. 아이 팔경멱, 아이가 입구로 들어가서 어, 팔은 여덟 팔, 멀경 덮을멱, 아이 팔경멱, 아이 팔경멱 하고 네, 노래를 불러줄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아 어진 사람인, 아이, 아이아 어진 사람인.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팔경역 경지 간보려.